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베라체인 영상 준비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2월 10일에 베라체인 lockup 해제가 예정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2025년도거든요. 2025년 2월 10일에 lockup 해제가 나온다. Lockup 해제라는 거는 가격이 하락을 할 수밖에 없어요. 시장에 묶여있던, 잠겨있던 베라 토큰들이 풀리게 되면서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제가 미리 보여드리면 2025년 2월 10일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 자, 여기 보시면 2월 10일 여러분들 2월 10일 여기 있습니다. 제일 저점이죠. 2월 10일 되기 전에 가격이 떨어졌다라는 거예요. 보시면은 2월 10일 전까지는 가격이 높았죠. 물론 상장가도 있었지만 아무튼 외국에서도 이렇게 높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lockup 해제가 되기 전부터 점점 떨어지다가 2월 10일 날 최고 저점을 만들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이제 베라체인이 두 번째 lockup 해제가 되거든요. Lockup 해제가 되면 예를 들어서 이날 lockup 해제가 된다고 하시면 그 전까지 미친 듯이 상승하다가 lockup을 기준으로 떨어진다, 폭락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베라체인 두 번째 lockup 해제가 언제냐면 17일 남았습니다. 17일, 2월 6일이에요. 26년도 2월 6일이다라는 거예요. 이 전까지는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겠죠. 여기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자, 여기 제가 그어놓은 선이 파란색 선이 2월 6일이라고 칩시다, 여러분들. 여기가 2월 6일이면 베라체인은 그 전까지 가격을 미친 듯이 끌어올리다가 2월 6일이 가까워질수록 가격이 폭락, 폭락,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lockup 해제가 되면서 물량 풀리면서 최고의 저점 찍고 다시 반등 나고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런 구간에서 매집한 다음에 여기 이런 구간에서 갖다 팔아야 된다라는 거야. 1차, 2차, 3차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lockup 해제를 좀 간과하시는 것 같은데 정말 중요한 소스입니다. 이거 돈 벌기 굉장히 쉽고 수익 내기 너무나도 유명한 방법 중에 하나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핵심적으로 체크해야 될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lockup 해제 일정이 빠르게 다가오고 있다라는 건데요. 지금 현재 세력들 지갑에서 대규모 매집이 포착됐습니다. 약 2천억 원 이상의 매집이 포착이 된 거고요. 그 이유가 뭐냐? Lockup 해제 다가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Lockup 해제라는 게 여러분들 단기간에 엄청나게 가격이 폭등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lockup 해제가 일어나기 직전에는 급등과 폭등이 나옵니다. 그리고 lockup 해제가 일어나고 난 다음에는 급락과 폭락이 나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기본적으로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 lockup 해제라는 이슈를 알게 되면은 그 전에 매수해놓고 lockup 이후에 전부 다 매도를 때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공식처럼 무조건 외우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궁금하신 게 폭등하는 이유, 왜 폭등을 하느냐라는 겁니다. Lockup 해제가 되고 나면은 해당 코인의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풀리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공급이 늘고 수요가 줄어들면서 가격이 폭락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세력들은 이거를 알기 때문에 자기들이 진입한 코인이 가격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고점에서 매도를 하기 위해서 강제적으로 펌핑을 시킨다라는 거예요. 세력들이 앞다투어 가지고 가격을 펌핑시키니까 우리는 그때 함께 올라타고 lockup 해제가 되기 전에, 세력들이 팔기 전에 미리 팔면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 lockup 해제를 이용해서 수익을 내는 방법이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그래서 대응을 하는 방법 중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매도 타점인데요. 우리가 어느 타이밍에 매도를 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이 하늘과 땅 차이가 날 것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하게 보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 일단 첫 번째로 lockup 해제가 다가오기 일주일 전쯤부터 분할 매도를 시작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lockup 해제가 일어나기 하루에서 이틀 정도 전에 무리하지 말고 전량 매도하시는 거예요. 이게 정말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고요. lockup 해제 같은 경우에는 평소 1년에 한두 번 정도 발생합니다. 거의 한 번 아니면 아예 발생하지 않는 일도 있는데요. 그만큼 초대형 수익이 가능한 어마어마한 이벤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lockup 해제 전문 사냥꾼들도 존재할 정도로 굉장히 수익이 내기 쉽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lockup 해제는 기존 코인에 물려있던 사람들은 정말 마지막 탈출 기회라고 보시면 되고요. 신규 진입하신 분들은 정말 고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lockup 해제를 상대를 할 때는 lockup 일정과 세력들의 매도가, 즉 목표 가격이 얼마인지 이것만 체크를 하셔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고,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이 lockup 해제 대응 자료집이라는 걸 만들어 왔습니다. 여러분들 이 자료집에는 재단에 lockup 해제 일정이 정확하게 적혀 있고요. 그리고 세력들이 잡아놓은 매수 가격과 자기들이 탈출하기 위한 목표 가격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단계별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이걸로 수익을 낼 수 있을지 이런 거에 대한 자료집을 제가 직접 전부 다 만들어 왔고요. 여러분들이 특히나 여기에 있는 이 재단 lockup 해제 일정 3, 4, 5페이지 위주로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6, 7, 8페이지에 있는 세력들 진입 정보, 세력들의 평균 매수가와 그들이 잡아놓은 목표가, 그리고 추가적으로 2차 매수가 이런 것까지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거 말고도 상당히 많은 자료들을 준비해 왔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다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은 상단에 010-4826-2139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오메가라고 제 이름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lockup 해제 자료집을 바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더 이상 거짓 정보에 놀라시지 마시고 이럴 때 lockup 해제 일정 받으셔가지고 1년에 한 번밖에 오지 않는 기회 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최고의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리는 앞으로 이런 것들을 찾아야 됩니다. 여기 GK 패스 보시면은 이렇게 급등이 나왔잖아요. 급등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에 있는 구간을 노려야 된다라는 거고요. 이거 같은 경우엔 제가 앞으로 계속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이 화면 상단에 있는 휴대폰 번호 010-4826-2139 번호로 여기 오메가라고 제 이름 하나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거고요. 제가 이거 1월 5일 날에 발송드렸습니다.
185원 이하는 괜찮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실제로 185원 이하까지 이렇게 쭉 빠졌기 때문에 누구나 진입이 가능했던 상황입니다. 자, 185원 이하까지 쭉 빠진 다음에 얼마나 상승했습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은 거의 90% 넘는 상승이 단 하루 만에 나왔다라는 거예요. 상승률이 90% 넘게 올라왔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매도 가격까지 다 드리고 있죠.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1차 매도가 260원 이상에서 매도하시고 2차 매도가 300원 찍으면 전략 매도해라, 이런 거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GK패스 같은 종목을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 정말 재미가 있는데 이런 걸 찾아내는 방법도 제가 전부 알려드릴 거고요. 자, 여기 있는 화면의 번호 010-4826-2139 번호 오메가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코인이 있는데, 여러분 이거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이게 다 세력들이 만든 차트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쭉 하락을 시키고 있을 때 거래량 보세요. 아예 거래량 자체가 없는 수준이다라는 겁니다. 이게 사실 코인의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관심을 안 주는 거예요. 사람들 지쳐서 떨어져 나가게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애들은 사실 차트적으로 분석해 보면 명확하게 보이는 차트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거래량 미친 듯이 터지고 있잖아요. 지금 한번 쭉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 줄지 않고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락하는 동안에는 거래량 아예 안 나오다가 상승시키고 나서부터 거래량 미친 듯이 올려주고 있는 상태죠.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아직까지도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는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말씀드리는 건데, 이런 코인들 목표 가격 저희가 2000%에서 한 3000%까지도 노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코인을 알려드릴 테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이런 거래량 같은 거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여기 있는 것처럼 이런 뜬금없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20달러에서 시작해가지고 7,500달러까지 단 하루 만에 올랐습니다. 자, 몇천 퍼센트가 올랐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런 거 자체가 세력들이 미친 듯이 한번 끌어올리고 한번 떨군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이런 고점 근처에서 매도 한번 하면은 진짜 1에서 2년 정도는 매수를 안 해도 될 정도로 큰 수익 얻고 코인 시장 졸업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코인들에 대한 목표 가격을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010-4826-2139 번호로 문자로 오메가라고 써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바로 이 초대형 세력이 진입을 한 코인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인 2000에서 3000% 그 이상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데, 우리는 그 이상 올라가더라도 목표했던 수익률에서 딱 자르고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들 너무 욕심부리면 다치게 되기 때문에 적당히 먹고 빠지면 너무 쉽다라는 거죠. 이번 불장에서 이런 코인들 2개에서 3개 정도만 매집해서 먹으면 1년, 2년 동안은 매매 안 할 정도의 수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있는 휴대폰 번호로 문자로 오메가라고 보내주신 분들 100% 무료로 종목 전달해 드릴 거고, 지금 실시간으로 차트 계속해서 변하고 있으니까 빠르게 문자 보내주셔야 됩니다. 이번 2026년 코인 불장에서 졸업을 희망하시는 분들 종목 지금 100% 무료 공개해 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있는 것처럼 지금 바로 문자 오메가라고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종목들 매수가 매도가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신청해 주셔야 됩니다.